C3.ai 주가는 최근 1개월 동안 큰 폭으로 하락했습니다. 이번 하락은 CEO 사임 발표, 실적 부진, 그리고 내부자 대규모 매도 등 복합적인 요인이 작용했습니다. 이로 인해 단기 투자 환경의 불확실성이 크게 확대된 상황입니다. 톰 시벨 CEO가 자가면역 질환으로 인해 사임을 발표했습니다. 그는 회사 지분 약 27%와 의결권 54.2%를 보유한 핵심 경영자였습니다. CEO의 사임은 경영 공백과 함께 향후 전략 방향에 대한 불확실성을 높였습니다. 1분기 예비 매출은 약 7천만 달러로 시장 전망치보다 약 33% 낮게 나왔습니다. 조정 손실은 약 5,800만 달러로 확대되며 수익성 악화가 두드러졌습니다. 실적 부진은 투자자 신뢰를 크게 떨어뜨렸습니다. CEO는 약 33만 6천 주, 금액으로 약 765만 달러 규모의 주식을 매도했습니다. 이번 매도로 그의 보유 지분은 절반 이상 감소했습니다. 이러한 대규모 내부자 매도는 경영진에 대한 신뢰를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. 애널리스트들의 평균 목표 주가는 약 29.79달러입니다. 그러나 매도, 보유, 매수 의견이 혼재되어 명확한 방향성을 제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. 이러한 상황은 투자자들의 판단을 더욱 어렵게 만들고 있습니다.